1835번째입니다. 노가다도 지식노동자다. 노가다가 주로 몸으로 뛰고 전반적으로 지저분하다 보니 다 문의 노예처럼 보이냐? 몸에 익은 기술 없이 어떻게 건물을 짓고 다리를 놓고 옹벽을 쌓겠는가? 단순히 지시만 받으며 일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것조차 지식과 경험이 필요하지. 고참 노가다는 도면도 보고 현장 지휘자한테 단지 몇 마디만 들어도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금방 감잡고, 심지어는 아니다 싶은 건 현장 소장한테 당당하게 건의 상의도 하고 말이야. 다시 말하지만 주변을 둘러보라고. 노가다 안 거친 게 있는지, 그리고 그 사람들 없이 살아갈 수 있는지도. 노가다가 주로 몸으로 뛰고 전반적으로 지저분하다 보니 다 문의 노예처럼 보이냐? 몸에 익은 기술 없이 어떻게 건물을 짓고 다리를 놓고 옹벽을 쌓겠는가?